Call me when you're free and we can start our own party. So let's go live it up like it's nineteen ninety-nine.
야, 너 얼굴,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?
이거는 한우 무죽이야, 무죽.
음,
무 먹는 거야, 오늘.
음.
아,
음.
여기, 아.
음.
메롱, 메롱.
개그, 개그,
메롱.
개그.
소혜야, 메롱, 메롱, <laughs> 메롱. 아, 토끼랑 같이 자자. 아, 그랬어. 엄마랑 같이 자고 싶은데 토끼랑 자야 돼, 슬퍼.
가봐, 아빠한테. 안 가? 엄마한테 올 거야? 어? 까꿍!
<laughs> 아니, 관심 별로 없어? <laughs>
아빠 아무리 불러도 아빠가 대답이 없어요.
아니, 엄마가 계속 안 봐줬어요.
아, 이랬어. 엄마한테. 엄마 쳐다봤어. 그래서 아빠 보고 계속 부르는데
엄마가 계속 소에 씹어가지고 아빠 봤을 때.
엄마 아니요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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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
왜 표정이 그래? 우와, 잘 나온다, 이빨. 깜짝 엄마가 아주 실수했어.
아.
노란 강냉이 닦읍시다. 오빠 거즈 손수건이나 건티슈에 저거 좀 묻혀놔줘.
응.
닦자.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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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
새하얀이 좋아 좋아 <laughs> 너무 좋아.
엄마가 마사지를 못 해줬어요. 그래서 아빠가 해줬어 어제. 아, 너네 아빠는 좀 손길이 좀 그런데 엄마처럼 쭉 쭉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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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.
응.
응? 소혜야, 너 왜 이렇게 얘는 오빠 내 발가락에 굉장히 <laughs> 관심이 많아.
응.
얘 봐봐. 음, 두 개 다 잡을 거야. 응? 보라색은? 소혜야, 보라색은 어딨어? 응? 핑크색 말고 보라색은? 헉, 거기 있어. 소혜 토끼랑 코지할 거야?
소야 잘 자.
<laughs> 소혜야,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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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아이고 맛있어요.
이거 잘 먹어요. 이거 잘 먹어요. 아이고 잘 먹어요.
아유, 아? 아이고 맛있네. 왜 엄마가 속이? 아? 아이고, 아이고 맛있다. 아, 아이고 맛있어요.
<laughs> 아유,
아, <laughs> 아.
아유, 맞아.
아.
알겠다. 어, 됐어.
어머, 튤립 머리 쓰다듬어 줬어? 을 더 좋아할 것인가?
왜 앉을 수 있지? 수 있지?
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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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예. 토끼랑 같이 자자. 응, 토끼랑 같이 자자. 아. 어이구 그랬어. 아이고 슬펐어. 아이고 슬펐어. 어, 그렇지. 응, 그렇지. 아, 너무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, 설날이어가지고 한복 입었어요. 놀이개도 하고요. <laughs>
소희 너무 이쁘다.
소혜야 어디 봐? 밖에 구경해? 엄마도 봤어? 어? 아, 너무 예쁘네. 아이고 예쁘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<laughs> 자기 거라고.
어, 세뱃돈 다 자기 거 하고 엄마 갖지 말라는데?
자기가 받아온 거라고 자기 복주머니에?
어, 어.
야.
소희 복주머니. 와.
어? 응? 소혜야. 소혜야. 임소혜.
자자.
거품 무는데? 임소예, 이리 와보세요. 엄마한테 와보세요. <laughs> 오, 팔았어.
우리가 또 응?
<laughs>
나 봐봐. 아빠, 엄마, 아빠한테 와봐.
엄마한테 와봐.
<laughs> 아빠가 봐.
야! <laughs>
<laughs> 아빠가 최고지.
엄마.
엄마, 아빠.
어, 출발했다.
출발했다.
<laughs>
엄마, 아빠, 아빠. 아빠 아니야? 아빠다, 아빠다.
아니야, 내 손 먼저 잡았어.
왔다 갔다 한 번씩 잡아주는 거야?
어머. 아, 착해라.
에휴, 그냥.
다?
왜, 왜, 왜? 엄마 물면 안 돼. 더러운데, 소야? 그래서 얼굴이 아빠 청소하다 배고팠었어.
무아지경. 안 보는데?
아빠?
<laughs> 엄마?
아, 오, 오, 했어, 했어, 방금. 아빠? 방금 했지? 세야, 방금 맞아. 아, 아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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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엄마 아빠 먹을 때 잘 먹네.
음. 봐봐.
응? 까꿍. 소혜야. 자, 소혜 세배하세요.
저거 세배하세요. 선생님, 세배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응, 까꿍.
Can't control the way you feel with me, but I can tell that somebody else is on your mind while you're still on mine. Somebody else is on your mind while you're still on mine.